네, 저는 포토그래퍼입니다. 사진이라는 건 역시 정적인 이미지를 담는 직업이긴 하지만 사실 저는 활동적인 걸 더 좋아합니다. 언젠가부터 약간 모발이 얇아졌다고 좀 느꼈었거든요. 피부과에 갔더니 땀이나 유분, 노폐물 같은 것 때문에 이 머리카락이 얇아질 수 있는 원인이 된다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일단 인터넷에서 샴푸를 고르는 것부터가 좀 달라요. 테일러샵, 맞춤옷, 제품 박스, 이 박스가 굉장히 멋있어요. 고급스럽고 디테일한 부분들을 신경을 많이 썼더라고요. 제가 진짜 멋졌다고 생각하는 건 제 이름이 인쇄돼서 오는 거. 그거 진짜 좀 섬세했어요. 정말 향기가 좋은 샴푸다. 근데 이거 선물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